암냠냠. 1번 손님 나오세요. 네, 저쪽 들어가세요. 네. 의사 선생님. 의사 선생님이 사라졌다. 왜 사라진 거지? 어? 갑자기 사라졌네. 선생님, 선생님. 어디 있어요? 선생님. 아, 이 선생님도 사라졌어. 어디 간 거야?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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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간 거예요? 한번 나가봐야겠어. 나 아픈데. 나 독강 맞아야 했는데, 독강. 아, 뭐야. 모자가 바뀌어졌어. 나를 아낀 모자. 왜 안 나가지지? 왜 안 나가져? 됐다. 밖에 핫도그 집이 있었지? 핫도그를 먹으러 가고, 핫도그. 거기 있을 줄은 몰랐는데 그냥 병원으로. 저기요, 저기요, 아무도 없어요? 안녕하세요. 어디 갔지, 선생님이? 선생님, 아니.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 이 선생님 하면 되겠다. 칠할 걸 몰랐는데. 해주세요. 독강 맞춰주세요. 독강을 맞춰볼까? 얼른 먼저 추용기부터 해주세요. 아직 정상이고요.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. 어디 갔지, 독강 주사, 잠깐만. 어디 갔어? 독강 주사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여기 독강 주사 맞겠습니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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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아파. 못 맞겠어, 의사. 나 독강 주사 맞기 싫어. 나 안 맞을 거야. 나 독강 주사가 제일 싫어. 제일 무서운 건 독강 주사밖에 없어. 너무 아파서 누름이 계속 나와. 치운개를 마시고 그냥 가야겠다.
없어.